박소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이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성훈이는 박소희에게 헤어지자는 통보를 했는데요. 소희가 자리에 앉기 전부터 상당히 차가운 태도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시작했던 불장난이 너무 길어졌다. 박소희는 성훈이가 이런 말을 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모양인데요. 어처구니 없다는 듯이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박소희는 내가 너 때문에 앵커 자리에 앉아있다고 생각하느냐며 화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박소희가 지금의 자리에 있는 것이 정말 한성훈과 관계가 없는 것일까요? 박소희는 요즘 방송국을 뭘로 보는 거냐며 시험 봐서 아나운서 되고 오디션 봐서 앵커가 된 건 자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한성훈이 방송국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서 술자리를 가졌던 것도 사실인 것 같은데요. 시험은 그렇다 쳐도 오디션으로 뽑힌 앵커 자리는 한성훈의 입김이 전혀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국장 라인에서 새로운 얼굴을 찾는다는 이야기도 나왔잖아요. 한성훈과의 결별이 알려져도 과연 박소희가 계속 앵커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다음 이야기에서 박소희가 앵커 자리에서 잘리는 모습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런데 그 불똥이 조연주에게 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소희는 성훈이가 지금 이러는 게 조연주가 유민을 물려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성훈도 의외의 모습이었죠? 그냥 한없이 가벼운 바람둥이 같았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아주 냉정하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와이프 때문이 아니라 와이프 때문에 닥달하는 너 때문이지. 여지를 주지 않고 냉정하게 이야기하는 게 서로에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했는데요. 분을 참지 못한 박소희는 음료수를 자기 머리 위에 끼얹어 버렸습니다. 박소희의 돌발 행동에 한성훈은 적잖이 놀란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박소희는 자기가 너 같은 인간한테 내 인생을 걸었으니 이런 꼴을 당해야 정신을 차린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여기서 박소희의 이야기는 절대 쉽게 넘겨들을 이야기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박소희의 인물 소개를 보면 단아한 외모의 바른 이미지이지만 아나운서답게 욕도 정확한 발음으로 또박또박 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요. 흙수저 출신 아나운서 지망생에서 방송사의 얼굴로 사옥의 대형 사진이 걸리기까지 그녀가 걸어온 길은 수많은 흙길이었다고 하는데요. 그중 가장 비참했던 일이 연인이었던 한성훈을 강미나에게 빼앗긴 일이라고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그때부터 새로운 목표를 위해 다시 걸어가야만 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당당하게 바람을 피웠던 것이 한성훈이 원래 자기 애인이고 그걸 강미나가 채갔다고 해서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재벌가 사이의 정략 결혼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결국 이렇게 한성훈과 박소희 사이의 관계는 파탄이 나고 말았는데 박소희의 도끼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박소희의 원망이 조연주를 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방송사 대표 아나운서라는 자리를 이용해서 한성훈과 조연주를 심각하게 괴롭힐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자기를 망가뜨리면서까지 복수를 하려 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정말 무서운 법인데 박소이가 조연주의 앞날에 커다란 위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드라마 언니였고요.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